우리 몸이 어떻게 기름칠이 잘 된 기계처럼 원활하게 기능하는지 궁금한 적이 있습니까? 우리 몸은 상호작용하는 기관 시스템의 인상적인 네트워크입니다. 그들을 거대한 기업의 서로 다른 부서로 각각 고유한 책임을 맡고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예를 들어 심장, 혈액, 혈관으로 구성된 순환계는 우편배달원과 같은 기능을 합니다. 마치 소포를 배달하는 것처럼 몸 전체에 혈액을 펌핑하고 순환시킵니다. 폐와 기도를 포함한 호흡계는 개인 환기 시스템 역할을 합니다. 산소를 가져오고 이산화탄소를 배출합니다. 다음으로는 소화기관, 우리 몸의 주방, 재활용 센터가 있습니다. 음식을 분해하고 필수 영양소를 흡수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복잡한 시스템은 어떻게 형성되는 것일까요? 모든 것은 세포 수준에서 시작됩니다. 유사한 세포 그룹이 모여 특정 기능을 수행하고 조직을 형성합니다. 예를 들어 근육세포는 협력하여 근육 조직을 생성하여 우리가 움직일 수 있도록 합니다. 다양한 조직이 결합하면 심장과 같은 기관을 형성합니다. 심장은 근육 조직, 혈액 펌프질, 신경 조직, 신호 전달, 결합 조직, 구조 제공의 조합입니다. 그런 다음 이 기관들이 힘을 합쳐 기관 시스템을 만듭니다. 예를 들어 소화 시스템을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에는 위, 내장, 간, 췌장 및 기타 구성 요소가 포함됩니다. 장기 시스템은 단독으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공유된 목적을 위해 다른 사람들과 협력합니다. 호흡계는 순환계가 세포에 전달하는 산소를 공급합니다. 마찬가지로 소화 시스템은 음식을 영양분으로 처리하고 다시 한번 순환 시스템이 운반자 역할을 합니다. 이 모든 작업을 감독하는 것은 수석 조정자 역할을 하는 신경계입니다. 전체적으로 우리 몸의 기능은 각 부분이 완벽하게 제 역할을 수행하는 훌륭한 팀 노력입니다.